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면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게 되었더니 그 마을에 나병 환자 10명이 나와서 예수님께 우리를 고쳐달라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 소리를 들으신 예수님께서 제사장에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말씀하셨는데 나병 환자 10명이 제사장에게 가는데 몸이 깨끗해졌어요. 거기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문제가 무엇이냐 하면 10명이 깨끗함을 받았는데 9명, 1명의 그 행동의 결과가 무엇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리는데 마음속으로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10명이 고침을 받았는데 10명에게 구원의 은혜가 다 임하였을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한 명만 구원을 받았어요. 한 명만 구원을 받았어요. 여러분, 왜 예수님을 믿으시지요? 왜 예수님을 믿으셔요? 이 부분의 방향이 잘못되면 실족하는 거예요. 우리가 앞전의 설교를 통해서 확인한 것이 예수님은 이 땅에 보리떡을 주시러 온 것이 아니다. 생명의 떡을 주시러 오셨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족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병을 고치기 위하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병을 고치는 신유의 역사가 있는 곳에 구름대같이 몰려가요.
만약에 예수를 믿는데 그것이 목적이라면 그거는 잘못된 믿음이 되는 거예요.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어떻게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자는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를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에 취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에 지배를 받게 되고 술을 마시면 어떻게 돼요? 개가 되잖아요. 무엇에 취하여서 무엇에 지배를 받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잘못된 길을 갈 수가 있고 생명의 길을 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잘 보게 되면 아홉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지 못하였다라고 결론이 났어요. 한 사람이 구원을 받았는데 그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계획과 구원을 받은 자에 나타나는 증상, 구원을 받으면 이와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자, 이제부터 말씀을 드립니다. 구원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는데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주시는가? 직접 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셔요? 십자가의 교리를 설명하게 되면 그게 귀찮아서 아이 그거를 뭘 따지고 믿어. 그냥 콱콱 믿으면 되지. 그냥 하나님이 구원을 주신 거야. 믿으면 되는 거야. 나는 이것저것 살피지 않고 나는 그냥 하나님을 콱 믿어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그런데 그 믿음은 잘못된 믿음이에요. 잘못된 믿음이에요. 왜 잘못된 거냐 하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어긋난 것은 잘못된 믿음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말씀을 확인해 드립니다. 에베소서 1장을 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은혜를 주시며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려는 계획을 세우셨어요. 뭐를 세우셨다고요? 하늘의 신령한 은혜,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을 세우셨는데 그 계획을 누구를 통하여 이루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시는 거예요. 그 대상이 누구냐 하면 죄인이에요. 죄인이에요. 죄인은, 죄가 있는 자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면 죽는다, 산다. 그러니까 죄인이 하나님 앞에가 서기만 하면 죽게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을 이룰 수 없게 되잖아요. 그러니 죄인을 먼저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의인으로 만들어서 죄를 씻어주시고 거룩한 자로 만들어 주어야 되겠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대신 죽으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죄값을 사함받아서 우리는 이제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되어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요? 내가 택한 자를 통하여 무엇을 받으시기 위하여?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자, 3절부터 같이 읽어 내려갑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구원의 궁극적인 목적이 뭐예요? 나를 택하여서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흠이 없고 거룩한 자로 서서 누구를 찬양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렇죠? 이게 누구의 뜻이라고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여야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이 땅에 교회를 다니면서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구원도 자기가 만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자기 마음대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뜻이 내 마음에 안 맞으면 걷어차고 그렇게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은 자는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는데 나를 구원하신 그 놀라운 구원의 능력을 찬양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것이 놀라워. 여러분, 내 자신이 우리의 성질, 성깔을 알잖아요. 그렇죠? 예? 누가 나를 이겨? 누가 나를 이겨? 그런데 나를 택하시고 나를 거룩한 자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기 위하여 하나님이 죽으셨대요. 죽으셨대요. 그 은혜를 깨닫는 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이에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나병 환자 한 사람이 가다가 몸이 깨끗한 것을 보았어요. 그가 한 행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게 되면 누가복음 17장으로 가게 되면 15절, 누가복음 17장 15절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자, 나병 환자에게 제사장에 가서 네 몸을 보이라 라고 누가 말을 했어요? 예수님이. 그렇죠? 고침은 누구를 통하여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고침을 받았는데 고침을 받은 나병 환자가 누구를 찬양해요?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그렇죠? 다시 말씀을 드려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죄인들에게 베풀어 줌으로 인하여 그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았지만 감사와 찬양은 누구에게 돌린다고요? 하나님께 돌린다는 거예요. 이것에 대한 분명한 말씀이 또 어디에 나오게 되느냐 하면 사도행전 3장으로 갑니다. 사도행전 3장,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3장을 가게 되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을 들어가는데 성전 문 앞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된 이를 보게 되었어요. 이 사람은 지나가는 사람들이 던져주는 동전으로 삶을 이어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그래요? 내게는 달러가 없다. 내게는 달러가 없다. 뭘 주겠다고요? 뭘 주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구원을 너에게 주겠다. 자, 그래서 5절 보니까 그렇게 나오지요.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6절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자, 누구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죠. 그렇죠? 자, 구원받은 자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누구를 찬송해요? 누구를 통하여 구원을 얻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었는데 하나님을 찬송하며. 9절 시작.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자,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얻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야 된다고요?
하나님께 찬양.
어떤 현상이 일어나야 된다고요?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 아버지께 나와 구원의 능력과 구원의 은혜를 감사, 찬양하는 증상이 나타나야 돼요. 나타나야 돼요. 이게 안 나타나게 되면 구원이 임하지 않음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9명 어디 갔어요? 9명 어디 갔냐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나오지 않잖아요. 여러분, 병고침을 받으면 계속해서 교회에 나와요? 안 나오잖아요. 우리가 믿는 구원이 무언지 그 구원을 하나님의 뜻하심을 따라서 여러분이 살피고 믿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이 땅에 세워진 교회들 가운데에 떡을 구하러 모이는 사람들, 병고침을 받으러 모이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하나님의 구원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9절을 가게 되면, 베드로전서 1장 9절을 가게 되면, 자, 베드로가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는데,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어요? 로마 황제에게 숭배 사상을 강요받아서 황제 숭배를 하지 않게 되면 생명을 잃어버리는 상황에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 그 환난과 고난을 다 피해갈 수 있는 능력을 얻을 수 있는 편지를 써서 보내야 되는데, 편지의 내용을 보게 되면 너희에게 당하는 고난이 당연하다. 그러면서 9절을 가게 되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믿음의 결국 곧 영원 구원을 받음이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는 구원이 영원 구원이라는 거예요. 보리떡을 얻기 위하여 믿는 것도 아니고 병고침을 얻기 위하여 믿는 것도 아닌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게 되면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됨으로 인하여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아버지가 하는 일을 배우고 깨달아서 후사, 상속자가 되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그렇죠? 그 믿음을 붙잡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믿음을 붙잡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은혜와 기쁨이 무엇이 되어야 하느냐 하면 내가 누구의 아들이 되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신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자랑해 본 적이 있나요? 그렇게 하셔야 돼요. 대통령의 자녀를 보면 부러워가지고 너는 참 좋겠다. 아버지가 대통령이라서 얼마나 좋으니. 우리는 그런 것이 부러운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누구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데 누구를 통하여? 옆집에 있는 개똥이를 통해서, 내 자녀를 통해서, 내 자녀를 통해서 효도를 받아야 기쁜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효도를 받는데 내 자녀에게 받기를 원해요? 옆집에 있는 개똥이에게 받기를 원해요? 내 자녀에게 받기를 원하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란 말입니다. 죄인들에게 영광을 받지 않으셔요. 의인들에게 영광을 받으시는데 그 영광을 이루어 가시고 받으시는 방법이 십자가를 통하여 죄사함과 정결함과 순종함을 배우게 해서 결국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만드셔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자리로 나아가서 아버지의 일을 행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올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누구의 계획이라고요? 이게 누구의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그러한데 여러분이 그와 같은 믿음의 자리에 있어요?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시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 주여 주여 내가 오병이어 현장에서 보리 떠먹은 누굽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주님이 뭐라고 그래요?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내가 길 가다가 나병 병을 고침을 받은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주님께 말하면 주님이 뭐라고 그래요?
나는 너를 모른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리고 호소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무엇을 알고 깨달아야 되겠어요? 아버지의 뜻을 깨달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버지의 계획하심과 뜻이 무언지를 알아야 내 믿음이 바른 믿음, 온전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아니하고 전부 누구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믿고 있어요? 내 생각으로 믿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믿음은 어떻게 난다고요? 들음에서. 들으셔야 돼요. 나는 책을 열심히 봐서 믿음이 생겨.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전하시는 방법은 열심히 봐서 은혜를 주는 게 아니에요. 들으셔야 돼요. 들으셔야 돼요. 나와서 들으셔야 돼요. 들으셔야 구원이 뭔지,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살피고 이렇게 봐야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몰라요. 미안하지만. 그래서 여러분 앞에 하나님 말씀 전한 자를 세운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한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우리는 그동안 나병 환자 10명이 다 구원을 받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보며 말씀을 살피고 들어보니까 10명이 다 구원받은 것이 아니더라. 한 명만 구원을 받았다. 그러면 구원받은 현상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는데 누구에게 감사와 찬양을 올리더라? 하나님께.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와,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와 누구를 찬양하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께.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래서 이곳에 모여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누구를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신다고요? 눈으로 만난다고요? 말씀으로 만난다고요? 말씀으로 만나는데 말씀을 들으셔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자, 이와 같은 진리를 알게 되면 교회를 나와야 될까요? 안 나와야 될까요? 구원을 받았는데 주일날 교회를 안 나오신다고요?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미안하지만 이번 주는 바빠서 못 나가고 다음 주는 한번 생각해 볼게. 이 얘기를 듣잖아요. 그러면 담임 목사로서 자존심이 확 상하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그렇게 그렇게 외치고 전했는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 현상을 보게 되면 제 마음이 아프겠어요? 안 아프겠어요? 제가 여러분 잘 되라고 이 자리에 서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잘 살펴서 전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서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제가 여러분에게 나쁜 길을 가라 하고 저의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엉뚱한 것을 요구한 적이 있어요? 십자가를 소개하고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된다라고 외치잖아요. 그렇죠? 진심을 알아주시고 무엇을 전하려 하는가에 대한 깊은 깨달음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올바로 나아가며 올바른 믿음을 가지셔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딸이라는 칭찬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